안녕하세요. 집바구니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집은 안산 고잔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인데요. 무려 4룸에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전세대 남향이라고 하니까 충분한 채광까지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있는 거실부터 소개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 남향인 만큼 전면에 큰 창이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굉장히 좋고요. 이 집의 거실 같은 경우는 3, 4인 가구를 두기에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위쪽을 바라보게 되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매립형 LED 조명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TV 쪽 아트 월도 굉장히 감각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식탁 자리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 왼편부터 보게 되면 3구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고 위쪽에는 매립형 후드가 깔끔하게 숨겨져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white and sky blue를 가져가다 보니까 보자마자 귀엽다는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제 뒤쪽에는 싱크 볼이 굉장히 크고 깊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우리 주부님들 싱크 볼 하나는 너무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조리대를 따라 옆쪽에는 냉장고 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진 않지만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대로 충분하게 냉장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좀 이동을 해볼게요. 이 옆쪽이 정말 하이라이트인데 이곳이 팬트리 공간입니다. 팬트리가 이렇게 넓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 혹은 쌓아두고 사용하는 세제나 통조림 캔 같은 것들 넣어서 우리 주부님들 창고처럼 나만의 창고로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 첫 번째 방의 경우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겠지만 안쪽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신다면 동선 면에서 가장 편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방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두 번째 방에서는 큰 창으로 이 남향의 채광을 충분히 느껴볼 수 있기 때문에 서재로 쓰셔도 좋지만 침실로 사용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방의 크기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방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대부분의 방 사이즈는 메인 룸을 제외하고 크기가 엇비슷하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곳 같은 경우도 남향의 채광을 느낄 수 있는 큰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침실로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퀸 사이즈가 아니라 더블 베드 들어가고도 옆쪽에 원하시는 소형 가구는 충분히 들어갈 정도니까요. 다양하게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메인 화장실을 만나볼 텐데요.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 가족 구성원 모두가 이용해야 하다 보니까 굉장히 크고 쾌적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 타일 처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룸 이동하기 전에 이 공간을 조금 살펴볼까 하는데요. 이렇게 거울과 진열장을 두고 이용하시면 이 공간을 조금 색다르게 이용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저희 메인 룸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곳은 메인 룸인 만큼 방의 크기가 가장 크고요. 방 사이즈를 좀 설명드리자면 퀸 사이즈 베드 혹은 패밀리 사이즈의 베드가 들어가도 충분한 사이즈이고요. 이렇게 부부 두 분이 사용할 베드를 놓는다면 옆쪽으로는 작은 가구들, 협탁, 화장대, 데스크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위쪽 바라보게 되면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메인 룸인 만큼 서브 화장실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서브 화장실 한번 둘러볼게요. 부부가 전용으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공간이고요. 메인 화장실과 다름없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 안산 고잔동에 위치한 4룸 현장 함께 둘러봤는데요. 전세대 남향의 채광을 충분히 느껴볼 수 있었던 공간입니다. 주변에 최고의 인프라를 갖춘 이곳 여러분도 한번 둘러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아래쪽 번호로 남겨주시면 저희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